세리야, 사실은 내가 네 엄마야. 언니 미쳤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세리가 자신의 친딸이 아님에도 거짓 고백을 하는 민경채. 자. 그때 루시아가 들어와서 민경채의 뺨을 후려친다. 민경채. 거짓말 좀 작작해. 자. 민경채도 루시아의 뺨을 후려친다. 당신 때문에 우리 사이가 멀어졌어. 제발 참견 좀 하지 마. 민세리는 그런 둘 사이에서 소리를 친다. 둘 다 그만해. 나 미치는 꼴 보고 싶어서 그래. 민경채의 거짓 고백에 세리는 집을 뛰쳐나간다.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는 민경채는 세리에 대한 소유욕이 더 강해졌는데요. 민경채는 과연 어떤 결말을 맞이할지 지금부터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어느 지역에서 시청하시는지 댓글에 남겨주세요. 먹어, 먹어. 엄마랑 딸은 전부 담는 거야. 민경채의 목소리는 점점 커졌고 그 눈빛엔 이상한 광기가 서려 있었습니다. 세리는 고개를 돌리며 울먹였습니다. 싫어. 못 먹는다니까. 루시아가 부엌에서 뛰어나와 민경채의 팔을 잡으며 소리쳤습니다. 미쳤어. 그만해. 세리가 죽을 수도 있어. 민경채가 루시아를 노려봤습니다. 당신은 빠져. 세리는 방으로 뛰어들어가 울기 시작했는데요. 미쳤어. 큰언니 진짜 미쳤어. 잠시 후 루시아가 들어와서 세리를 꼭 안아줬습니다. 괜찮아. 이제 괜찮아. 세리는 루시아의 품에 안겨 펑펑 울었습니다. 새엄마, 큰언니 진짜 미친 거 아니에요? 정말 날 죽일 것 같았어요. 침대에 앉은 세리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새엄마, 큰언니 왜 저러는 거예요? 예전부터 큰언니는 나한테 집착했어요. 루시아가 세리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내가 너를 지켜줄게. 다음 날 민경채는 손이 떨리고 눈동자가 불안하게 흔들렸습니다. 세리가 내 딸이 아니라니. 내 딸이야. 내 딸이어야만 해. 스스로에게 계속 중얼거리고 있었습니다. 공실장이 털어놓았던 그날의 이야기에 머릿속이 복잡하게 얽혀있는데도 결론은 하나로만 향하고 있었습니다. 스텔라장의 손녀도 아니고 자기 피도 안 섞인 아이가 아니라는 말이 도저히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이제 나는 뭘 잃어야 하지? 세리까지 잃으면 난 끝이야. 그 순간 민경채 눈빛이 서서히 변했습니다. 불안과 공포 대신 기묘한 결심이 올라오고 있었는데요. 그래. 그럼 내가 먼저 말하면 되지. 내 입으로 세리한테 말하면 세리는 믿을 수밖에 없겠지. 이건 진실이 아니라 도망이었습니다. 하지만 민경채는 이미 냉정함을 잃어가고 있었고 자신이 어떤 길을 선택하는지도 제대로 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민경채는 세리의 방문을 조심스럽게 열고 들어왔습니다. 세리는 민경채가 들어오는 걸 보고도 고개조차 돌리지 않았습니다. 세리야. 민경채가 조심스럽게 불렀지만 세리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민경채는 천천히 세리 옆으로 다가갔습니다. 세리야. 언니가 어제는 미안해. 사실은 이유가 다 있었어. 세리의 눈빛은 차갑게 식어 있었는데요. 이유? 나 알레르기 있는 음식을 입에 쑤셔 넣는 게 이유가 있어. 세리는 민경채에게 톡 쏘듯이 말했습니다. 민경채는 갑자기 무릎을 꿇고 세리 앞에 앉았습니다. 세리야. 사실은 내가 네 엄마야. 순간 방 안이 조용해졌습니다. 세리는 민경채를 멍하니 바라봤습니다. 뭐? 뭐라고? 민경채는 갑자기 세리를 껴안았습니다. 세리는 깜짝 놀라 몸을 경직시켰습니다. 내 엄마라고? 언니 미쳤어? 언니가 왜 내 엄만데? 세리는 민경채를 힘껏 밀쳐냈습니다. 세리야. 내가 미국에서 유학했을 때 너를 몰래 낳았어. 그땐 나도 너무 어려서 그래서 너를 내 동생으로 호적에 올렸던 거야. 언니. 정말 미친 거 맞네. 세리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걸 말이라고 해? 거짓말 좀 그만해. 아니야, 세리야. 믿기 힘들면 공 실장한테 물어봐. 그날 있었던 일을 다 알고 있어. 순간 세리는 한 걸음 뒤로 물러섰습니다. 세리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설마. 진짜야? 아니야, 말이 안 돼. 바로 그때 방문이 벌컥 열고 루시아가 숨을 헐떡이며 들어왔는데요. 민경채, 거짓말 좀 작작해. 쫙. 루시아가 민경채의 뺨을 후려쳤습니다. 하지만 민경채는 뺨을 맞고도 비웃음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고개를 돌려 루시아를 노려봤습니다. 쫙. 이번엔 민경채가 루시아의 뺨을 후려쳤습니다. 당신 때문에 우리 사이가 멀어졌어. 제발 참견 좀 하지 마. 민경채의 목소리는 떨리고 표정은 분노로 일그러져 있었습니다. 민경채, 제발 정신 차려. 세리는 네 딸이 아니야. 세리는 아니야. 당신이 뭘 알아? 세리는 내 딸이야. 내가 낳았다고. 민경채가 소리쳤습니다. 둘 다 그만해. 나 미치는 꼴 보고 싶어서 그래. 세리는 눈물을 흘리며 소리쳤습니다.
언니는 내가 언니 딸이라고 하고 새엄마는 아니라고 하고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 거야? 세리는 더 이상 한마디도 듣고 싶지 않았습니다. 세리는 두 사람을 밀치고 방문을 박차고 나갔습니다. 세리야. 세리는 집 밖으로 뛰어나갔습니다. 숨이 막혔고 눈물이 계속 흘렀습니다. 루시아는 세리가 집 밖으로 뛰쳐나가는 걸 보자마자 뒤를 따라 달렸습니다. 세리는 숨을 거칠게 내쉬며 골목을 달리고 있었고 불빛도 제대로 없는 길에서 발을 헛디디며 비틀거렸는데요. 세리야, 잠깐만. 멈춰. 루시아가 소리쳤지만 세리는 뒤돌아볼 힘도 없었습니다. 온몸이 화가 나고 민경채의 거짓말이 머릿속을 계속 맴돌고 숨이 가빠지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던 순간 끼! 차가 급정거하는 소리와 함께 세리 몸이 튕겨 나가듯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피가 천천히 번지기 시작했습니다. 세리야, 정신 차려. 세리야. 루시아는 그대로 무릎을 꿇고 세리를 안았습니다. 온몸이 떨리고 눈물이 주체되지 않았습니다. 누가 좀 도와주세요. 제발요. 구급차가 도착해 세리는 급하게 실려갔고 병원에 도착했을 때 이미 피를 너무 많이 잃은 상태였습니다. 환자 혈압 떨어집니다. 수술 들어가야 합니다. 수술실 문이 닫히자 루시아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한참을 울었습니다. 세리 사고 소식을 들은 민경채는 급하게 병원으로 뛰어왔습니다. 하지만 도착하자마자 루시아의 손바닥이 민경채 뺨을 크게 때렸습니다. 너 때문에 우리 세리가 이렇게 됐어. 내가 그 아이를 몰아붙였잖아. 내가 망쳤어. 민경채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고 곧바로 무릎이 풀려 주저앉았습니다. 우리 세리. 내 딸 세리. 루시아는 이를 악물며 소리쳤습니다. 진짜 딸도 아니면서 그 말 좀 그만해. 뭐? 세리. 세리 진짜 친딸은 나야. 내 딸이라고. 그 말에 민경채 표정이 일그러졌습니다. 믿을 수 없다는 얼굴로 루시아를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당신이 우리 세리 진짜 엄마라고. 그럼 내 진짜 딸은 누구야? 루시아는 눈가를 닦으며 말했습니다. 왜 이제 와서 그게 궁금해? 내가 만든 일이잖아. 말해. 내가 이십 년 전에 낳은 딸. 누군데? 지금 어딨는데? 루시아는 숨을 한번 삼키고 말했습니다. 그 아이가 우리 미소야. 민경채는 숨이 멎은 듯 멍해졌습니다. 미소. 회사 옥상에서 떨어진 그 아이. 그 아이가 내 딸이라고. 그래. 내가 사랑으로 키운 우리 미소. 넌 미소도 잃게 했고. 이제 세리마저 잃게 할 거야.
당장 꺼져. 민경채는 자신의 다리가 풀려 그대로 주저앉았습니다. 마음속이 무너지는 소리가 들리는 듯 했습니다. 민경채는 떨리는 다리로 공실장을 찾아갔습니다. 실장님, 바꿨다는 아이. 그 아이 엄마가 루시아 그 여자 맞아? 공실장은 그 자리에서 숨을 삼켰습니다. 큰아가씨, 그걸 어떻게? 정말이야? 아이 바꿔치기 한 것도 모자라서 그 애기 친엄마가 루시아라고. 공실장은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그때 상황이 너무 급박했어요. 아가씨도 쓰러져 있었고 아이도 숨이 그래서. 됐어. 더 듣기 싫어. 민경채는 눈을 부릅뜨고 병원을 떠났습니다. 민경채는 눈물범벅이 된 얼굴로 민두식 병실 문을 밀어 열었습니다. 아버지. 이게 다 아버지 때문이에요. 침대에 누워 쉬고 있던 민두식을 보자 분노가 다시 치밀어 올랐습니다. 아버지가 저랑 호세 씨 반대만 안 했어도 이런 일은 없었어요. 민경채는 갑자기 민두식의 목을 움켜쥐었습니다. 왜? 왜 내 인생을 이렇게 만든 거예요? 왜? 민두식은 숨이 막혀 캑캑거리며 간신히 손을 들어 민경채 손목을 잡았습니다. 경채야, 너. 너 지금 무슨... 세리가 내 딸이 아니래요. 공실장이 바꿔치기 했대요. 민경채는 미쳐버릴 듯 소리치며 민두식을 더 세게 조르기 시작했습니다. 민두식 얼굴이 창백해지고 숨이 끊어질 듯 흔들리던 그때, 민경채 씨, 멈추세요. 문태경이 경찰들과 함께 병실로 뛰어들어왔습니다. 경찰 두 명이 민경채 팔을 잡고 거칠게 떼어냈습니다. 민경채 씨, 당신을 살인미수 혐의로 체포합니다. 나, 난 죄 없어. 죄는 아버지가 지은 거야. 난 잘못 없어. 민경채는 온몸을 비틀며 울부짖었지만 결국 수갑이 채워진 채 끌려나갔습니다. 복도 끝으로 사라지는 그 순간에도 민경채는 외쳤습니다. 세리야. 내 딸 세리. 나 버리지 마. 세리야. 그러나 그 울부짖음은 어둡고 텅 빈 병원 복도에만 메아리칠 뿐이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